성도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귀하신 은혜가 우리 모든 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만나의 아침 새벽 기도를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여전히 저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사랑을 인하여 주님께 영광과 찬양을 돌립니다. 이 아침에 다시 한번 성령께 저희의 마음을 묶어드립니다. 성령님, 저희와 함께 하셔서 마땅히 주님께서 깨닫게 하실 바를 깨달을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이 저희 모든 삶을, 또한 저희의 인격을, 저희의 의지와 생각을 주관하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내내 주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줄을 믿고 감사드리며, 사랑과 자비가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어제 고린도 후서 사 장 십팔 절까지 읽었지만은 십일 절부터 우리가 말씀을 깊이 묵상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 고린도후서 사 장 십일 절로 십팔 절까지 다시 한번 읽고 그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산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기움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니라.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하느니라. 기록한 바 내가 믿는 고로 말하였다 한 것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는 고로 또한 말하노라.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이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니, 모든 것을 너희를 위하여 하는 것은 은혜가 많은 사람의 감사함으로 말미암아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겉사람은 후패하나 우리의 속은 날로 새롭도다. 우리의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의 돌아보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니라.
언제 우리가 읽어도 참 귀한 의미들이 담겨져 있는 귀한 말씀들이 오늘 주옥같이 담겨져 있습니다. 먼저 우리 십일 절부터 십삼 절에 있는 말씀, 우리 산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기우고, 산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기운다. 때로는 죽음에 이르는 정도까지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백성들이 고난과 핍박이 옴을 이, 이야기하는 것이죠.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합니다. 오히려 그런 고난 가운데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의 이 죽을 박 죽을 수밖에 없는 육체 속에서 나타나는 그러한 삶의 결과와 목적을 주고 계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고난과 두려움, 저, 삶의 핍박이 두렵지 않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이런 순교적 정신을 통해서 사망이 우리 안에 역사하지만 생명은 너희 안에 하느니라. 그리스도의 생명, 부활의 의미는 바로 이런 믿음 안에서 역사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기록한 바 내가 믿는 고로 말하였던 것 같이 우리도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는 고로 또한 말하노라. 바울은 예수님과 그의 복음 때문에 항상 고난을 받지만 예수님의 생명은 고난받는 그들을 통해 나타나고 역사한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그것은 바울 일행의 전도 사역을 통해 이루어지는 생명의 역사였습니다. 그들에게 고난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을 통하여 생명의 역사, 구원의 역사, 교회의 건립과 성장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렇습니다. 오히려 그리스도의 교회는 죽음과 고난과 핍박 속에서 피어난 생명의 꽃이라고 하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우리는 매일 죽듯이 연약하지만은 우리를 통하여 주님의 일, 곧 생명의 구원의 고귀한 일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다가오는 죽음까지라도 이겨내는 생명의 역사가 우리에게 있다는 소망을 다시 한번 우리가 깊이 마음속에 새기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십사 절로 십오 절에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이가 우리 하나님 아버지시죠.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로마서 육 장에 있는 말씀처럼 그분의 죽음과 그분의 부활에 우리가 함께 동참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니 모든 것을 너희를 위하여 하는 것은 은혜가 많은 사람의 감사함으로 말미암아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합니다. <clears throat> 이 모든 것이 조목조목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과 함께 죽으면 그와 함께 다시 살 것입니다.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시니 곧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예수님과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셔서 그 앞에 서게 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의 죽음, 우리의 죽음이 되고 예수의 부활, 우리의 부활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우리는 이미 연합되었고 장차 그것이 영광스럽게 나타날 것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삼 절로 사 절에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울은 모든, 바울의 모든 사역은 교회와 교인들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의 은혜가 많은 사람들의 감사함으로 풍성하여지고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 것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의 사역도 때로는 고난과 핍박과 어려움이 동시다발적으로도 올 수 있고 계속해서 밀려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살리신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그 모든 죽음의 고난 가운데서도 부활의 역사를 보여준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교회는 주권적인 하나님의 능력 속에서 유지되고 또 성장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 달려있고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죠. 십육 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않으니 겉사람은 후패하나 우리의 속은 날로 새롭도다. 겉사람은 우리의 이 가시적인 드러나는 몸을 이야기할 것입니다. 또 우리의 인생을 얘기할 것입니다. 사람의 몸과 인생은 세월이 흘러감에 따라 늙고 병들고 쇠하고 마침내 죽습니다. 그것은 많은 고난 속에서도 그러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전서에서 자신의 삶을 날마다 죽는 삶이라고 묘사하였지요. 속사람은 겉사람과 대조하여 그러나 영적인 삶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성도의 영적인 삶은 오히려 그 지식이 자라며 그리스도께서 주신 완전한 의와 성결 가운데서 날마다 하늘의 위로가 더하고 하나님의 영광의 소망이 더욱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겉사람은 육신적인 것, 인간의 인생적인 것은 낡아지지만 영적인 삶, 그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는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낙심치 않는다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얼굴에 주름살이 가고 노쇠하여 허리가 굽고 다리가 부들부들 떨리고 숨이 가빠져도 영적인 삶에 우리의 영성은 더욱더 순결하여지고 새로워지고 성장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난을 당할지라도 오히려 그것을 통해 우리의 순전함을 맛볼 수 있는 것입니다. 단련된, 연단된 <clears throat> 쇠처럼, 금처럼 더 순도가 높아지는 것입니다. 고난과 역경은 오히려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순수하게 만든다고 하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낙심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들 개인적으로나 가정적으로나 교회적으로 많은 고난이 옵니까? 어려움이 닥쳐옵니까? 또 연약해지십니까? 그러나 우리를 영적으로 새롭게 하시는 주님으로 인하여 낙심치 아니하시고 더욱더 순전함과 순결함을 경험하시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부분입니다. 십칠 절 십팔 절 우리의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여기 환난을 잠시 받는 경한 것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은 중한 것이고 영원한 것이라고 말씀하고 그것이 우리에게 이루게 하고자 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요 목적이십니다. 우리에게 다가온 환난은 경한 것이고 잠시 받는 것이고 오히려 그것을 극복하고 이기는 삶을 통해 우리에게 주실 영광은 너무나 크고 크시다고 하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적 관점이 어떻게 돼야 된다고요? 우리의 돌아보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눈에 보이는 것 때문에 급급한 인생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 영원한 것, 영적인 것, 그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보이는 것은 잠깐입니다. 정말 그래요. 보이는 것은 잠깐입니다. 우리에게 보였던 것들, 내 집, 내 집, 내 차, 내 차, 내 것, 내 것 했던 것 다 변합니다. 언제나 영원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몸뚱이마저도 그렇습니다. 언제나 아름다움을 유지하기를 원하지만 나이가 늙어가면서 노쇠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저는 때때로 좀 깜짝 놀라기도 합니다. 십 년 전의 제 모습, 이십 년 전의 제 모습, 삼십 년의 제 모습과 지금의 모습이 점점 달라지는 것을 봅니다. 그러나 거기에 보이는 모습에 집착하게 되면 진정한 영적인 것을 우리는 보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은 날로 새롭게 겉모습은 연약해져 가지만 우리의 삶은 더욱더 순전하여지고 순결하여지고 성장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이지 않는 것, 영적인 것에 관심을 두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우리가 보이는 것을 쫓아 살 수 있습니다. 돈을 벌어야 하고, 가족을 봉양해야, 먼저 먹여 살려야 하고, 부모를 봉양해야 하고, 이런 보이는 것이 중요하다고 여겨지는 삶 속에 우리가 노출되어 있습니다. 물론 그런 일들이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일상의 삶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인생의 중심이 되어서는 안 되고, 주제가 되어서는 안 되고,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중심은 생명을 주신 그리스도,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이끄시는 성령 하나님이시라는 사실. 그래서 영원한 것에 마음을 두는 것은 영혼을 우리 스스로 이루는 것이 아닙니다. 영혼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의 마음을 여는 성령을 구하시고 성령 하나님이 내 인생을 주도하시도록 맡기는 것입니다. 네, 여기 몇 정말 우리에게 생각을 환기시키는 귀한 말씀들이 있어서 제가 좀 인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십칠 절과 십팔 절에 있는 말씀을 통해 시련들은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일꾼들이다라는 그런 제목의 말씀입니다. 사방에서 어려운 일들을 당하고 당혹스러운 일과 박해를 받은 바울이 그가 받은 시련을 환난에 경한 것이라고 부를 수가 있었다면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불평할 것이 무엇이 있단 말인가? 바울이 당한 많은 환난에 비하면 우리의 시련은 참으로 하잘 것이 없는 것이 아닌가. 그것들을 이기는 자를 기다리고 있는 여, 영광의 영혼의 영원한 중한 것에 비하면 비교할 가치조차 없는 것이다. 그 시련들은 품성의 완전을 위하여 하나님이 임명하신 그들의 종들이다. 그리스도인의 성실과 고통이 아무리 크다 할지라도 크신 섭리의 길이 아무리 어둡고 불가하다, 불가해하다 할지라도 모든 것이 우리의 유익을 위한 것임을 알고 주 안에서 기뻐해야 한다. 장차 우리는 우리의 모든 시련이 우리의 구원과 얼마나 밀접한 관계가 있었는지를 알게 될 것이며 환난에 경한 것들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어떻게 우리에게 이르게 하였는지를 알게 될 것이다. 음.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이 영광스러운 그 놀라운 것들을 이제 밝히 깨달아 아는 순간들이 곧 다가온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 여기 영광의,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이라고 하는 것. 이 부분에 대하여 이렇게 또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바울은 그가 견디어온 자기 부정과 시련과 가난 그리고 환난과 핍박의 세월들을 잠깐이라고 불렀다. 사실 우리에게도 이러한 일들이 있을 것입니다. 아, 시련과 자기 부정과 가난, 환난과 핍박. 그러나 이것은 잠깐입니다. 어두운 터널이 영원하지 않습니다. 곧 밝은 대명천지가 곧 나타나듯이 우리에게 다소 어려움과 고난과 곤고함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은 끝나버릴 터널과 같다고 하는 사실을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바울의 영혼에 하늘의 빛을 비추었다. 그리고 충실한 자들을 위하여 사서 쌓아둔 재산에 그의 분깃도 있다는 것을 보증받았다. 바울의 말에는 힘이 있었지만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에 신자들이 받을 탁월한 영광과 명예와 불멸성을 표현할 만큼 충분한 마, 충분한 힘을 가진 말들을 찾을 수가 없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에게 주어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은 어떻게 표현을 해도 그거 다 표현할 수 없을 만큼 너무 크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가 겪는 모든 것들을 능히 우리는 이겨내어야 할 것입니다. 또 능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성령께서 인도하심을 통해서 맡기는 순간 그 모든 영광에 중한 것이 우리를 감싸서 그 모든 것들을 성취케 하고 이기게 한다고 하는 사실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룩함, 존재, 존귀, 명예, 하나님 앞에 있는 지극한 행복 등등은 믿음의 눈이 아니면 지금은 보이지 않는 것들이다. 그러나 보이는 것들 곧 세상의 명예, 세상의 쾌락, 세상의 부와 영광은 지금 보이지 않는 것들의 탁월한 영광과 아름다움으로 말미암아 가리워진다. 이 세상 것들은 일시적이요 잠시 잠깐 있을 것이지만 보이지 않는 것들은 영원하고 무궁토록 있을 것이다. 이 무한한 보화를 얻는 것이 모든 것을 얻는 것이다. 잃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것이다. 오늘 여러분들 여기에 소망을 두십시오. 분명히 우리에게 약속된 약속의 결과들이 우리에게 곧 다가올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많은 도전, 핍박, 어려움, 이미 받은 상처, 무거운 인생의 짐, 질병, 마음의 번민과 연약함, 안으로 밖으로 오는 수많은 사단의 도전과 유혹, 그 모든 것들을 거기에 쌓여 있을 때는 우리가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미국 속담에 태양을 바라보라, 네 그림자가 뒤로 넘어갈 것이다. 그러나 태양을 등져보라, 네 그림자가 내 앞에 놓일 것이다. 문제 속에 갇혀 있을 땐 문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성령께 우리의 마음을 활짝 열 때 그런 문제들은 다 뒤로 넘어가서 주께서 해결하시고 우리는 밝은 태양빛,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의 빛, 하나님의 은혜의 빛, 무한하신 하나님의 사랑의 빛을 보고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주를 바라보십시오. 성령께 마음을 여십시오. 아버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보십시오. 오늘 여러분의 마음속에 진정한 평안과 확신과 영적 순전함과 순결함과 능력이 체험되어지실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오늘 그 약속을 체험하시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시 마지막 절, 우리의 돌아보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니라. 보이는 급급한 인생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그러나 우리에게 분명히 약속된 영원한 것을 사모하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 주님의 귀하신 역사하심, 성령의 충만하심을 체험하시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이 있기에, 주님이 계시기에 오늘 저희의 삶 속에 귀한 확신을 주시고 영적 체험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다가온 핍박, 또한 유혹, 삶의 모든 무거운 짐들, 우리 스스로는 벗어버릴 수 없습니다. 거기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근심 걱정 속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많은 문제들 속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주를 바라볼 때 지금의 이 시련에 경한 것들, 시험에 경한 것들은 잠시 잠깐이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광, 은혜, 사랑, 주님의 충만하신 축복들은 영원한 것입니다. 그것을 오늘 우리가 믿음의 안목, 믿음을 통해서 경험케 하여 주시고 성령님을 통하여 우리가 그 놀라운 역사들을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주님 안에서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저희의 마음을 드립니다. 성령께 우리의 마음을 엽니다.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상처받고 곤고하고 또 삶의 무거운 짐에 눈물을 흘릴 주의 모든 자녀들에게 하늘의 은혜로